케이티엑스 타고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재모피자 부산역점의 캐치테이블로 웨이팅을 하고 근처에 있는 만두 맛집인 신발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웨이팅이 있어서 옆에 포장만 가능한 곳에서 군만두와 새우겨자를 포장해서 부산역 벤치에 앉아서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맛있어서 다음에 방문하면 가게에서 맥주와 함께 먹어봐야겠습니다. 만두의 느끼함을 잡아줄 초량 밀면에 가서 비빔 하나 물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물밀면은 한약 맛이 나는 육수가 특징이고 비빔밀면은 그냥 맛있습니다. 한 시간 반이 지난 후 이재모피자 입성. 이재모 크러스트 피자 라지와 오븐 치즈 스파게티, 갈릭 디핑 소스, 음료수 세 개를 주문했습니다. 셀프바에서 피클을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고 음료는 세 개가 많아서 하나나 두 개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븐 스파게티는 치즈와 면이 하나가 될 때까지 비벼서 먹으면 꿀맛입니다. 피자는 도우가 얇고 담백하니 맛있었고 치즈도 양이 넉넉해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본점에 가지 않아서일까요? 기대가 너무 컸나 봅니다. 개인적으로 무난한 피자집의 맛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해운대에 있는 숙소로 이동했습니다. 휴식을 취하고 보니 창밖으로 한눈에 일몰이 지는 해변이 일품이었습니다. 해운대 해변에서 멋진 일몰을 구경하고 저녁을 먹으러 이동합니다. 해운대 시장에 파는 씨앗호떡 안 먹으면 섭하쥬?
씨앗 하나요.
씨앗호떡은 역시나 맛있죠? 소화도 시킬 겸 시장에 위치한 그릇 가게를 구경합니다.
귀여운 그릇들이 많으니 구경해보세요. 먹어보고 싶었지만 못 먹은 파전, 드셔보신 분들은 후기를 알려주세요. 고등어회 전문점인 봉수삼촌입니다. 저녁에만 고등어회를 한다고 하네요. 첫 음식으로 단호박채전이 나왔습니다. 단호박채전은 달큰하고 바삭하니 술이 당기는 맛입니다. 고등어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
깻잎 위에 올리시고요. 양파랑 생강 올려서 초밥처럼 싸서 드시면 돼요. 맛있게 드세요.
짠! 깻잎에 와사비 밥을 얹고 양념장에 양파와 고추를 올린 뒤 고등어회 한 점, 생강 두세 조각을 양념장 살짝 추가해서 조합해 먹으면 찰떡입니다. 이십오 분 만에 고등어회 중짜 소주 세 병 클리어. 테이블링으로 다섯 시 십 분에 원격 줄서기한 해목에 여덟 시쯤 입장했습니다. 물티슈가 나온 그릇도 예쁘네요. 마실 것으로 생맥주, 하이볼, 식전주를 주문했습니다. 식전주는 수삼이 들어간 니혼슈입니다. 조금 기다리니 장어덮밥이 나왔습니다. 지금 봐도 군침이 도네요. 직원분이 해주는 카이센동 설명 들어보시죠.
가운데 간장 소스 위쪽에 뿌려주신 뒤에 와사비와 김 같이 싸서 드시면 되시는데요. 밥이 밑에 깔려 있어서 가볍게 퍼서 드시면 되시고요. 담백한 흰살 생선부터 지방이 많은 빨간 생선 순으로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식사를 했으니 소화시키면서 디저트 먹으러 이동합니다. 밤바다도 구경하고 도라에몽도 구경했습니다. 호랑이 젤라떡에서 운이 좋게 마지막 손님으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보냉 한 여섯 시간 정도는 유지되시고요. 그 이후에 냉동 보관해 주세요.
찹쌀떡 안에 부드러운 젤라또가 있어서 식후 디저트로 추천합니다.
음.
삼 대 천왕에 나온 떡볶이 집인 상국이네에서 숙소로 돌아가 가볍게 먹을 분식을 포장했습니다. 숙소 도착! 아침이 밝았습니다. 햇빛이 부서지는 파도가 정말 아름답네요. 해장해야죠. 극동 돼지국밥으로 입장! 수육 정식과 돼지국밥을 주문했습니다. 부추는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 짠! 저만의 간잡이 레시피 공개합니다. 새우젓 여덟 마리, 새우젓국 반 스푼 넣었더니 입에 짝짝 감깁니다. 개인적으로 양념장은 국물에 넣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현장 대기를 걸어뒀던 전복죽 가게, 회전이 느린 편이니 느긋한 마음으로 기다리셔야 합니다. 전복죽 두 그릇을 주문했습니다. 녹진한 내장과 쫄깃한 전복의 식감이 재료를 아끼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호에 따라 소금을 넣어주세요. 짠! 다음 목적지를 향해 택시를 타고 이동합니다. 블루리본을 수년간 받은 찻집 비비비당입니다. 단호박 식혜빙수, 국화차, 오늘의 차를 주문했습니다. 차맛도 좋고 가게에서 보이는 바다뷰도 좋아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찜질방은 안 간 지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서 특별히 넣은 코스. 저희는 워터파크를 이용하지 않고 이번에는 사우나만 이용했습니다. 청수당은 찜질복을 입고서 족욕만 가능합니다. 사우나 야외 공간에도 족욕을 할 수 있고 캡슐 사우나가 있어서 밖을 보며 사우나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은 바닥.
아니, 이거 되게 쫄깃해지겠다. 족욕하며 먹는 오뎅과 물떡. 찜질방의 시작은 역시 소금방이죠.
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마술 공연을 이제 잠시 후에 할 예정이니까 미리 가까이 많이 치는 한 분에게.
이날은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라 마술쇼도 했습니다. 좀 더 온도를 올려 히노키 방에서 땀을 뺀 뒤 사우나의 꽃, 구운 계란과 식혜, 바나나 우유는 못 참죠. 아이스방을 마지막으로 사우나 일정 끝. 돌아가는 기차를 타기 전 최고의 선택, 부산역 바로 앞 풍물거리 포장마차 첫 번째 집인 동백포차에 들어갔습니다. 양념 연탄 꼼장어와 소맥으로 시작했습니다. 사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쌈을 싸먹어 봤습니다. 깻잎에 야채와 꼼장어, 마늘, 고추, 그리고 약간의 쌈장을 한 입에 쏙 먹으니 꿀맛입니다. 소금구이가 궁금해 똥집을 시켰고 우동사리와 볶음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일박 이일 열세 끼 부산 일정 끝! 다양한 먹거리와 겨울철에도 따뜻한 부산, 가족 혹은 연인이나 친구들과 먹거리 여행으로 부산은 어떠세요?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